16 더하기 5루트 2가 정답입니다. 6번. 자, 오른쪽 그림같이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PQ가 있다. 길이가 5루트 2 선분 RS가 반직선 얘 위에서 움직일 때 사각형 PQRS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 자, 우리가 뭐 길이합의 최소값 구하는 문제는 많은데 얘는 중간에 이제 길이가 고정된 게 주어졌을 때 그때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얘는 우리가 일단 이 고정된 길이를 이동을 시켜서 풀어야 돼. 그래서 조금 어려운데, 자, 일단 이 RS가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을 유지하면서 얘를 이동시켜서 Q를 지나게끔 평행 이동을 싹 시켜줄 거야. Q. 자, 그러면 뭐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서 5를 지나니까 여기는 플러스 5를 지나게끔 5를 지나겠지? 그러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라는 직선이 되고, 그러면 이 RS는 어디로 이동이 되냐? 여기가 5루트 2래잖아. 여기가 5, 5야. 그럼 1대 1대 루트 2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5루트 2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 RS라는 이 점을 Q, 얘를 뭐라고 놓을까? PQRST라고 놓자. T. QT로 이동을 시키겠다라는 거야. 이해돼? 그럼 여기가 5루트 2, 여기도 5루트 2. 그리고 얘네들이 평행. 그럼 여기가 평행이기 때문에 우리가 Q와 R 그리고 T와 S를 싹 연결시키면 얘가 뭐다? 평행사변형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평행사변형. 이해돼? 얘가 평행사변형. 그러면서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한 쌍의 대변의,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지. 그리고 얘는 1로 이동. 얘는 1로 이동. 됐어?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던 PQRS의 둘레는 어떻게 변했냐면, 원래는 PQRS의 둘레가 PQ의 길이 더하기 QR의 길이 더하기 RS의 길이 더하기 SP의 길이인데, 지금 RS를 QT로 바꿨고, RS를 QT로 바꿨고, 그리고 요 QR을 TS로 바꾼 거야. QR을 TS로 바꿨다라는 거지. 이해돼? 그러면서 PQ의 길이는 얘는 고정이잖아. 얘는 고정. PQ의 길이는 5대 12대 13 되는 거 맞아? PQ의 길이는 13으로 고정. TS의 길이는 아직 고정이 아니고, QT의 길이는 5, QT의 길이, RS의 길이 5 루트 2로 고정. 즉 13 더하기 TS 더하기 5 루트 2 더하기 SP가 된다라는 거지. 됐어?
지금 얘가 얘가 되는 거야. SP는 계속 똑같고. 됐니? 그럼 이제 둘레 길이의 최소값은 얘랑 얘의 길이 더해준 거의 최소값이랑 같아.